일전에 이 장애인 공동체인 희망재활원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 희망재활원을 방문하면서 그 홈피를 이제 들어가서 보았는데 이 원장 오시연 원장님의 비전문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비전문에서 눈에 들어오는 문장이 있었는데, 누군가의 삶은 만남의 연속이다. 이 글이 저에게 들어왔어요. 참 살아가면서 소중한 것이 많지만 그 중에서 우리가 누구를 만나느냐 참 중요한 일입니다. 그 글을 계속 읽어가다가 아주 감동적인 그런 만남의 이야기를 제가 좀 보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냐면은 윈스턴 처칠과 플레밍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이 윈스턴 처칠이 어릴 때였습니다. 이 호숫가에서 놀다가 그만 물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허우적대고 있는데 정말 자칫 잘못하면 죽을 수 있는 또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플레밍이라는 한 시골 청년이 그 청년이 뛰어들어와서 이 윈스턴 처칠을 살려준 거예요. 그런데 이 플레밍이라는 청년에게는 한 가지 꿈이 있었습니다. 그 꿈은 의사가 되는 꿈이었어요. 그런데 너무 가난한 거예요. 가난한 농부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참 전혀 그렇게 이 공부를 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 윈스턴 처칠이 도와줍니다. 그래서 처칠의 도움으로 의과대학에 진학해서 의사가 되었고 나중에는 참 기적의 약이라고 불리는 페니실린을 발견하게 됐어요. 그 이후에 세월이 흘렀습니다. 네, 1940년입니다. 이 윈스턴 처칠이 중동 지역을 여행하다가 그만 폐렴에 걸려요. 죽을 병, 이 폐렴에 걸려서 사경을 헤매게 됩니다. 근데 그 사실을 플레밍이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플레밍이 페니실린 이 약을 가지고 가서 그 폐렴에 걸린 윈스턴 처칠을 살려줍니다. 참 이 아름다운 만남이죠, 그렇죠? 정말 이런 아름다운 만남, 우연처럼 이렇게 이어지는 것 같지만 이런 아름다운 만남은 우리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또 섭리 가운데 만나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정말 우리에게도 이런 복된 만남이 이어지기를 원해요. 그런데 정말 만남 중에 만남, 복 중에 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예, 참 우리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을 인도해 가시죠. 그렇죠? 또 복된 만남으로 만남의 복을 주셔서 모든 만남을 또 주관하시는 분이세요. 우리 인생에 많은 만남이 이어집니다. 참 부부로서 만났습니다. 부모님과 자녀로서 만났습니다. 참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서 정말 복된 만남들이 계속 계속 이어지고 또 우리의 만남을 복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한 번의 만남으로 인해서 인생이 변화된 한 여인이 나와요. 성전에서 예수님이 가르치실 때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우리 요한복음 8장 3절에서 5절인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정말 율법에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우리 율법 레위기 20장 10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예, 모세 오경 중에 하나인 신명기에도 동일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22장 22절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아멘. 이렇게 구약 율법에 의하면 그 여인은 사형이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사형에 처해야 돼요. 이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따라서 하나님의 공의대로 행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율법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음행 중인 여자를 잡아와서 예수님 앞에 데려온 것은, 그렇게 한 장본인은 바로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 그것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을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그렇게 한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정말 신의 한 수와 같은 말로 이 상황을 종료시킵니다. 그 신의 한 수와 같은 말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정말 솔로몬보다도 더 뛰어나신 그 예수님의 지혜, 그 지혜로운 말로 상황을 종료시키시죠. 그 말씀을 하시기 전에 먼저 예수님께서는 이상한 행동을 해요. 몸을 굽히고 땅에 글을 쓰세요.
땅에 이렇게 글을 쓰세요. 왜 이런 행동을 하셨을까? 참 궁금합니다. 예, 여러분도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이런 행동을 하셨을까? 또 글을 쓰셨는데 무슨 글을 쓰셨을까? 참 궁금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천국 가면 예수님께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예수님, 어떤 글 쓰셨어요? 뭘 하셨나요? 예수님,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그런데 이 율법의 창시자요 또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이시잖아요. 아마 예수님께서는 새 언약의 글을 쓰시지 않았을까? 그 땅에 새 언약을 맺고자 그 글을 쓰지 않았을까? 참 땅에 글을 쓰는 행동을 하셨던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에 그들은 양심의 가책을 받고 하나씩 하나씩 그 자리를 떠나고 말았습니다. 참 예수님 어떤 분이신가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공의와 사랑의 속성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우리 예수님은 구세주의 사명을 가지고 완전한 사람으로 이 땅에 성육신하신 분이십니다. 참으로 그 사명이 갈라디아서 4장 4절 5절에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그래서 모든 사람은 죄와 사망 권세 아래에서 심판을 받아야 할 그런 처지였습니다. 우리 모두가요, 그렇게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죄와 허물로 죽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율법에 의해 심판받아야 할 죄인을 사랑하셨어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습니다. 그 여인뿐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용서하시고 자녀의 명분을 얻게 하시려고 성육신 하셨어요. 완전한 사람이 되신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갈라디아서 3장 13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율법이 정한 대로 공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누구든지 율법의 저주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어요. 심판을 맞이할 수밖에 없어요. 그 여인이 받아야 할 저주, 그 저주는 또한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여인이 받아야 할 저주를 대신 짊어지기로 작정하신 것이죠. 바로 이것이 십자가 대속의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이 십자가 대속의 사건을 지실 작정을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위대한 용서의 선언을 하십니다. 바로 11절인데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이 위대한 용서의 선언을 주셨어요. 그녀는 율법대로 마땅히 사형받아야 할 사람이었어요. 죽어야 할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여인의 죄와 저주를 대신 짊어지기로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알아야 하는 위대한 영적 사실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그 죽음은 예수님만의 죽음이 아니라 이 여인을 위한 죽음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여인만을 위한 죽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위한 죽음이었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은 것입니다. 그 여인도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죽은 것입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 우리도 죽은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사셨을 때 그 사실은 또한 우리의 다시 사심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그 대속의 죽음을, 대속의 죽으심을 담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죽어야 하는데 우리 대신 죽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래서 마가복음 10장 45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 상에서 그 여인을 위한 대속제물이 되셨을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대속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심판주가 되시는, 진정한 심판주가 되시는 그 예수님의 추상 같은 그 말씀에 그 자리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양심의 가책을 받고 떠나갔습니다.
이제 예수님과 그 여인만이 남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과 그 여인 간의 대화가 시작됩니다. 10절에서 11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여러분, 오늘 이 10절 11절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님의 그 위대한 용서의 선언과 함께 이제 마지막 선언을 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 마지막 선언을 하고 계세요. 이것이 무엇일까요? 이것은 다시는 죄 가운데서 살지 말고 새 생명 가운데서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새로운 삶을 사는 부활을 선언하고 계십니다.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아났다. 새 생명 가운데서 다시 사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위대한 선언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 4장 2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의 죽음인데요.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죄값을 지불하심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킨 그 사건입니다. 그 예수님의 죽으심은 대속의 죽으심으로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죽은 것이죠. 우리의 모든 죄 문제가, 죄와 저주의 문제가 다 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의 다시 사심, 이 예수님의 다시 사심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죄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것이죠. 죄와 저주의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의롭다고 선언을 받았고 하나님의 의 가운데서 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의 가운데서 살게 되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새 생명, 이 새 생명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4절에서 이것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들은 두려움이 아니라 평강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새 생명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를 새 생명 가운데서 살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새 생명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은 우리를 새 생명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회개하는 영혼에게 이 위대한 용서의 선언을 먼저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이것은 우리 모두를 향한 용서의 선언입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정죄받지 않습니다. 우리를 정죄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영혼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은 다시는 죄 가운데 살지 말라. 죄를 멀리하고 죄와 싸우는 삶을 살라. 새 출발하라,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 출발을 하게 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새 생명 가운데서 살게 된 사람들입니다. 참 그 영혼에게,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 생명 가운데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빛 되신 예수님과 함께 걸으시기 바랍니다. 빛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새 생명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어요. 우리는 빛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빛 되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데 빛 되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부활하신 주님이세요. 부활하신 주님이세요. 사망 권세를 이기신 그 주님, 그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고 그 주님을 따라가면 우리는 새 생명 가운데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복음 성가를 지은 한 분이 있는데요. 부부예요. 빌과 글로리아 게이드라는 분이세요. 이분들은 참 수많은 그렇게 복음 성가를 지었는데 1969년입니다. 미국에서 살아가셨던 분인데 그만 빌은, 남편 빌은 병에 걸리고 말았어요.
그는 병을 앓고 있었고 또 그 무렵에 부인인 이 글로리아는 임신을 하게 되는데, 우리 한국 같으면 임신하면은 축복받을 일이죠. 그런데 원치 않는 그런 임신이었어요. 세 번째 아기를 임신하게 되었는데 그로 인해서 그녀는 모든 그런 의욕을 잃어버리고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의욕을 잃고 살아가던 그녀에게 한 친구가 찾아와요. 한 친구가 찾아와서 이 글로리아를 위해서 기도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데 이상하게 이 글로리아라는 이 친구가 마귀의 공격을 받고 있다라는 그런 깨달음이 왔던 것이죠. 그래서 이 친구에게 찾아와서 여차여차 이렇게 너를 찾아오게 된 것은 이러해서 찾아왔어. 그래서 같이 기도하고 싶다라고 그렇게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이 글로리아에게 손을 얹고 기도를 하게 돼요. 이게 기도를 하는 중에 그 절망감이 떠나갑니다. 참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이 글로리아에게 기쁨을 주세요. 다시 기쁨의 삶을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렇게 놀라운 그런 은혜를 경험하고 나서 그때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는데 어느 날 부친이 이 두 부부를 불러요. 부르는데 그 소리를 듣고 이제 나갔는데 이 콘크리트로 된 그 주차장 그 바닥, 그 주차장 바닥에 그 바닥 사이로 그 틈 사이로 어떤 꽃이 이렇게 꽃이 피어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아주 이렇게 밝게 피어 있는 그 꽃을 보면서 이 두 부부가 예수님의 이 부활의 능력을 다시 한번 깨닫게 돼요. 이 부활의 주님을 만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부활의 기쁨을 이 두 부부에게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부가 찬양 가사를 쓰게 돼요. 그때 쓴 가사가 살아계신 주예요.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이 살아계신 주를 작사하게 돼요. 후렴 부분에 영어 가사가 이렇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살아계시기 때문에 나는 내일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그가 살아계시기 때문에 모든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그분이 나의 미래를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글로리아는 임신을 했잖아요. 그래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서 이 부활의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맛보고 나서 고백이 달라져요. 자기에게 이 태의 열매를 주셨잖아요. 새 아기를 주신 그 하나님께 새롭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새 아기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할 수 있었습니다.
새 아기를 품에 안게 하시는 은혜, 그가 가져온 기쁨과 자랑스러움, 마음 깊이 임하는 확신, 그가 살아계시기에 이 아이도 불확실한 미래를 만날 수 있네 하는 그런 고백, 놀라운 고백을 하게 됩니다. 참 부활의 주님을 만나서 부활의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만나자 이 두 부부의 고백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죠. 여러분, 우리 가운데도 이 부활의 주님이 주시는 이 기쁨으로 말미암아서 새로운 고백과 새로운 삶이 시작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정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만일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되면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게 될지 몰라요. 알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죄를 짓지 말고 살아야 한다는 건 잘 알고 있는데 마음대로 안 돼요, 주님. 그것이 마음대로 안 돼요. 그때 주님은 우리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연약함 아시잖아요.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하실까요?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알고 있다. 나도 안다. 나도 알고 있단다. 그래서 다시 말하는 거란다. 너희 자신에게만 시선을 두지 말고 나를 바라보아라. 나를 바라보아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빛이다. 내가 세상의 빛이기 때문에 나를 따라오너라. 나를 바라보아라. 그러면 빛 가운데서 행하게 될 거란다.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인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용서받은 자예요. 우리는 죄 용서의 사랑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열매를 기대하실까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말씀하셨는데요. 여러분, 만일 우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는다면 이 용서의 은혜를 거절하는 사람과 같겠죠. 용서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과 같을 것입니다. 그래서 만일 내가 용서받은 사람이라면 우리도 이 용서의 사랑을 베풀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그 용서의 사랑, 그 사랑의 능력을 주시는 분은 예수님이세요. 우리가 아닙니다. 진정한 용서의 사랑이 흘러가도록 하시는 분은 우리 예수님이세요. 근데 우리가 순종하면 그 예수님의 그 용서의 사랑의 능력이 우리에게서 흘러갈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참으로 우리 가운데 예수님의 이 사랑의 보혈, 이 사랑의 피가 우리 가운데 흐르고 있는가? 여러분, 예수님께서 용서해 주신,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신 그 용서의 사랑의 피, 그 보혈의 피가 우리 가운데 흐르고 있습니까? 우리 가운데는 그 보혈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 보혈이 우리를 덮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보혈의 사랑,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들, 참으로 용서와 사랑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은 우리들, 그 용서의 사랑이 다시 한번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에게 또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로 흘러가시는 그런 놀라운 그런 일들이 계속 계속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